압니다. 마이크 켜져 있습니다. 블래스터만 보면 좀 짜증나네요. 안녕하십니까. 블래스터 싫어하는 김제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블래스터 이백 찍은 소감을 말씀드릴 건데요. 블래스터가 본캐시라면은 제가 좋은 말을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충격받으실 것 같으면 미리 영상 종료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무자본으로 하면 할까? 하지 마세요. 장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 캔슬 시스템입니다. 캔슬만 잘하면은 카벨이든 뭐든 저스펙으로도 쉽게 공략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기동력이 진짜 원탑입니다. 진짜 개쩔거든요? 이 정도라 생각합니다. 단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 캔슬 시스템입니다. 아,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이거 누른 다음에 뭐 이렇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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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뭐가 있는데, 아, 이거 진짜 짜증나요. 미치겠습니다. 아무리 평소 손잭스라고 컨트롤도 많이 욕먹고 있는데 블래스터 이백 찍을 때 욕이란 욕은 더럽게 많이 먹었고, 아 그냥 싫어. 캔슬 싫어. 나는 메이플 하러 왔지 격투기 게임 하러 온 게 아니라고? 아 짜증나. 진짜 캔슬은 자다가도 생각나면 깰 것 같습니다. 미래에 저희 여자친구가 블래스터 키운다면 우선 진지하게 그 사람에 대해서 고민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이백까지의 난이도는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손잭스라서 캔슬을 못하다 보니 식은땀과 현기증이 유발되고 소화불량에 수면장애까지 왔습니다. 캔슬을 안하다 보니, 아니 정확히 못하다 보니 후딜도 생각보다 길었고, 아 그냥 짜증났습니다. 신공보다 키우기 힘 싫었을 정도입니다. 이런 말 다 했죠. 블래스터 이백 찍은 소감을 말씀드렸는데요. 블래스터 키우지 말고 다른 직업 키우심을 추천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그냥 루미너스나 열심히 키우렵니다. 감사합니다.